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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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라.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야 악마 소녀 홍도야 울지 마라. 에헤 또 박수 안 치네. 박수. 사랑을 밟고 사는 속에 혼자 지키려는 너의 눈꽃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래에 나갈 너는 지켜라. 구름에 쌓인 하늘 아직 사는 구름이요 달그리 믿으시리 내 사랑에 구름을 걷어주고 바람이 분다. 이제는 때려주기도 이걸 못합니다. 이제 더 때라 진짜. 아이고 죽겠다. 어? 뭐랄까노 뭐랄까노. 아이고
카메라로 들어갔다 동영상.
진짜 솔직히 삼촌이 잘하지는 못합니다.
유튜브로 안 들어갔고.
근데 열심히 합니다.
카메라 들어가도 되지?
진짜 열심히 했다 생각하시면 마음 깊숙이 우러나오는 박수 한 번만 더 주세요.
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먹고 살기 억수로 힘들지. 언니들 신랑고 밖에 나가면 사장이면 다이지. 사장 아니면 사장 비위 맞춰야지. 그 지랄하면 속 디비집니다 진짜. 나도 이거 나오면 칠도저 새끼 비위 맞추려고 속 디비집니다 진짜. <laughs> 내가 저거만 안 만났어도 이 고생을 안 했긴데. 야, 그러면 잔잔한 노래 하나 하고, 아이고 숨이 차니까 나도 이제 숨이 좀 차요. 그래서 잔잔한 노래 하나 하고 또 북장구, 어, 우리 언니 오빠들 좀 신난다 싶으면 북장구 우리 칠도 나오라 그래서 북하고 장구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찍어도 된다 이거.
아이고 대라 진짜.
상관없지?
준비됐지? 준비됐으면 음악 한번 주세요. 갑니다.
뭐 찍을래? 야, 뭐 더 있다.
선차.
뭐 따라 붙는데.
울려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비린내 나는 부둣가에 이슬 두 이고 그대와 둘이서 꽃씨를 심던 그날도 지금은 어디로 간다. 찬비만 내린다. 음. 디스코로 가봐주세요. 그래, 더 시원하게. 어서 어서 어서. 음. 울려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울어도 본다고 다시 잊어보랴 사랑의 저수제 그대와 둘이서 귀마개 울던 한국우리 웃으며 돌아가련 아 물새야 울어라. 차려 경례. 아이고 세사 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어 그래도요 사람 또 몇 명 모이스예. 어, 노래 한 곡 하면 세 명 가면 다섯 명 가래. 천만 다행이다. 그래도 두 명 더 와서. 어, 저 칠도 준비됐나? 복장구 한번 치고라. 안 했나? 그럼 노래 한번 더 하고 할까? 뭐 어쩌라고 시부리라. 안 보인다. 어? 그래 알았다. 어. 어서오세요. 잘해드릴게요. 언니 저 끝나면 태백이 오빠 할 거예요. 태백이 오빠, 이태백이 오빠 할 거예요. 그 태백이 오빠 끝나면 또 민들레 아가씨가 할 거예요. 참 오늘 짱짱한 게스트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실 때 입구에 보면 손소독제 있으니까 그놈으로 손을 꼭 한 번씩 닦아주시고 주댕이는 끝까지 막아주세요. 마스크로 콧구멍 끝까지 다 막아주시고 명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됐으면 자, 준비됐지? 어, 천천히 얼렁얼렁 하려고 뭐 몸이 대간이 죽겠다. 어머 남자다. 어서오세요. 잘해드릴게요. <laughs> 여자는 제 눈구덩이 안 보여요. 남자만 보여요. 어? 어 그래 알았어. 앉으세요. 제가 그 무릎 담요도 다 준비해놨어요. <laughs> 자, 준비됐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칠도 삼순이 자, 부부가 여러분들께 아침마당에서 보여드렸던 그 곡으로 자, 난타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큐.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홍단장을 곱게 바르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허리야 디야 허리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허리야 디야 허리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북소리에 어제의 슬픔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달콤 많은 우리의 인생. 가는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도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한 분위기를 풀어볼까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허리야 디야 허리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허리야 디야 허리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근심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어? 앵콜이 낫지. 어차피 앵콜 들으실 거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차피 앵콜 하실 거잖아요. 우리 똑 부러지게 앵콜 세 번 시작! 좋았어. 빨간 주디 언니 네가 제일 잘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칠도 나오지 말라 하고 저 혼자 북장구 한번 시원하게 쳐드릴게요. 됐죠? 감사합니다. 근데 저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할게요. 저 이거 북장구 치고 나면 물건 하나 팔 겁니다. 진짜로. 저 이거 제 직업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북장구 치고 물건 팔 겁니다. 그러니까 토끼지 마세요. 그래 아시겠죠? 토끼려면 지금 토끼세요. 나 지금 가슴이 아파요. 공연 다 하고 나서 토끼 엄청 가슴 아픕니다. 저 분명히 얘기했어. 만약에 나 북장구 쳤는데 토끼다가 걸리면 내가 젖꼭지 그냥 아라라라 다 핥아버려요. 알아서 하세요. 아시겠죠? 나 분명히 얘기했어. 그러면 하늘에서 한번 주세요. 저 혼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심성의껏 잘 모셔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창밖에 하나 둘 보이는 남자 중에 한 명쯤은 있겠지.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이제 다 잡아. 손 상상 속의 하루 놓치지 괜찮아. 환상 속의 기대 가끔씩은 한번 잊어봐. 복잡한 미래 늘 수 있는 걸 좀더 많은 기회 속에 만족을 찾아서 It's running man down.
삼순이 열심히 했죠. 삼순이가 끝나면 뭐 한다 그랬어요? 물건 팔 거야. 앵콜 하지 마. 물건 언니 앵콜은 내가 좀 이따 해드릴게. 진짜 삼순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저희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엿이라도 하나 팔고 중소기업 제품 하나라도 팔아야지만 저희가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팔십오 세 우리 시어머니, 남칠도 저 대학교 다니는 딸내미 둘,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삽니다. 여기 있는 삼순이 사기 안 칩니다. 어, 거짓말도 안 합니다. 저희 같은 품바들은요, 사기 거짓말 치면 유튜브에 다 떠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저 새끼 전혀 나쁜 사람이라고 욕해요. 근데 저희는 아직까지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떳떳하게 이 직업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팔게요. 토끼지 마세요. 진짜로. 얼른 갖다 주세요. 아, 대가리 어지러워 죽겠어요. 아, 여기 벌써 갖다 놓은 거야? 내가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저희는 생활에 필요한 꼭 생필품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 뭐예요? 크게 잘한다. <laughs> 이거 혹시 사서 써보신 분? 어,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가격 얼마? 딸랑 만원! 선정 끝. 자, 이거 뭐? 치약.
이거 두 개 얼마? 써보니까 좋아요, 나빠요? 가격 얼마? 설명 끝! 이렇게 설명 간단하게 하는 데가 어딨어. 하지만 제가 조금만 보충 설명을 더 할게요. 자, 이 칫솔은 어디서 파냐면, 아, 만드냐면 충남 연기군 오라이트라는 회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을 만드는 건 기계가 만들지만 안에 보시면 다섯 가지의 칼라가 있는데 각각 개별 포장을 합니다. 이거를 누가 하느냐? 장애우 여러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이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큰 직업을 못 가지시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포장하는 작업을 가지고 그 돈을 모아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를 하나씩 팔아주시면 우리 언니 오빠들이 우리 장애우들을 도와주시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되십니다. 자, 이거 하나 사서 썩는 물건 아닙니다. 여관에 가도 한에 빠진 흔에 빠진 일회용 칫솔도 천 원이 넘어요. 이거보다 더 안 좋은데 써보신 분들은 다 알거든요. 열 자루에 저는 만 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팔아서 저희한테 남는 거 없어요. 우리 장애우들 도와주시는 길이니까 하나씩 팔아주시고, 치약은 이 만든 회사가 중요해요. 동일제약이라는 제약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동일제약이 어떤 회사냐면 옛날에 우리 배 아프고 막 할 때 정로환 드셨죠? 정로환을 만든 회사가 동일제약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든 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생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두 개 만 원씩 삼순이 열심히 사겠습니다. 하나씩 팔아주세요. 가자. 바구니 하나 주세요. 자, 마스크를 끼고. 야, 이놈아 이렇게 많이 갖고 오냐? 손만 들어주.